빨리 들어와, 얼른. 어이, 잘했어. 너 오늘 일찍 왔네. 야, 야, 야. 냄새 기가 막히게 맡아, 하여튼 저거, 씨. 참 냄새 잘 맡아, 노을이. 탄욱이도 오네. 예, 제가 간식을 저쪽에 올려놨어요. 이 녀석들 주려고. <clears throat> 순돌아, 내려와라, 일로 와. 빨리 와, 일로 와. 오, 탄욱이가 1등 났어. 잘했어. 자, 살살 물어. 아우, 노을이 콱 물어서 안 돼. 깨물어 먹어, 임마, 얼른. 순돌이 꼴통 왔어. 자. 다 먹었어? 응. 어이, 먹는 속도가 오늘 시원찮다, 순돌이. 야. 자, 순돌이. 야, 노을아. 탄욱, 빨리 와. 뭐야, 이 새끼 제일 늦어, 이거, 씨. 야, 꼴통. 너 다 먹어서 숨겨놨어. 너 꼭 안 말해도 숨겨놓은 거 다 살살 물어. 야, 주워 먹어봐, 이제. 이봐, 순돌이 가면은 겁이 나갖고 비켜. 이러니까 순돌이 내가 멀리 던지는 거야. 응. 아이고, 빨리빨리 주워 먹어라, 이 새끼야. 순돌이, 저저가. 야, 노을이. 이렇게 줘야 돼요. 어떤 사람 자꾸 왜 먹는 걸 자꾸 던지나 그러는데. 아, 꼴통 또 왔네. 쌈 나는 내려봐. 야, 저리로 가. 노을이 덤비면 또 쌈 나. <laughs> 아, 작게로 먹어. 아, 탄웅이. 주워 먹어, 이 새끼야, 저, 야, 야, 이래서 안 된다니까. 에이, 멍청한 놈. 야, 꼭 갖다 바쳐야 돼, 이씨. 야, 노을이. 어. 아유. 야, 꼴통 저리로 가. 야, 오늘은 좀 제가 넉넉하게 주려고요. 겨울에 이놈들이 밥 잘 먹어. 야, 노을이. 저거 봐, 겁대가리 없어, 먹는 데는. <laughs> 저런다니까, 글쎄. 응. 야, 순돌.
살살 받아. 확 깨물 거지 너 또. 야. 야, 먹어라. 빨리 주워 먹어야 되는데 이 새끼 멍청한 놈이. 씨. 에휴. 좀 돌아. 멀리 가. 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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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. 아, 노리. 딱 마지막이다. 단우이니까. 살살 깨물어. <clears throat> 네, 이래서 요 녀석들 좀 줘봤어요. 겨울이라 요새는 밥을 잘 먹는 편이에요. 잘 먹을 때 또 안 먹을 때 있고 그랬는데 요즘은 잘 먹어. 추워서 그랬는지 지들 영양 보충 뭐 그것 때문에 그랬는지 어쩐지 모르도 사료 잘 먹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식을 좀 충분히 줘도 상관없어요. 내려와 이제. 탄웅아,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들어가. 꼭 소리 질러야 돼. 씨. 들어가. 이래야 들어간단 말이야. 들어가 이러면 잘 들어갈 것 같아요? 어떤 사람이 또 트집을 잡더라고. 또 개들한테 좀 살살 저거 하라고. 마치겠습니다.